지금은 새벽 세 시예요. 제가 며칠 후에 또 그 케이비에스 여유만만에 출연을 해요. 그래서 사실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이제 방송이 처음이 아니라 두 번째다 보니까 그렇게 또 너무 노메이크업 심하다. <laughs> 그렇 두 번째다 보니까 또 그렇게까지 자극이 안 되네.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런 곤약 젤리 막 뭐 오 칼로리? 그런 거밖에 안 먹는데 이게 소용이 없는 게 이, 이걸 먹으면 배가 고파져. 약간 버닝이 된다 그래야 되나? <laughs> 약간 야식 버닝? <laughs> 그런데 제가 엄청 기가 막힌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치킨집에 가서 치킨을 딱 두 조각씩만 먹고 나머지는 포장해서 집에 가져가는 거야. 다 먹으면 살찌니까. 두 개 먹으면 살 안 찌니까. <laughs> 저희 청담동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치킨집 잠비워입니다. 치킨 한 마리 주세요. 치킨하고 또 뭐 할까요? 치, 음료수? 맥주?
아니요, 아니요, 치킨만. 아, 맥주 하나 해.
주세요. 생맥주 한 병 하나 주세요. 오백짜리.
나
어, 이거 뭐야? 보여줘. 이렇게 시선을 빼앗고 맥주는 나에게로. 와, 치킨 치킨. 감사합니다. 어, 저희 팝콘 안 주셨어요. 어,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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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두 개씩만 먹기로 한 거지?
어? 뭐라고?
두 개씩만 먹기로 한 거지, 치킨.
몰라요. 언제 그랬어? 닭다리 안 먹으면은 두 개 먹은 거 아니야?
닭다리 먹었는데. <laughs>
저는 지금 병리 아틀리에에 가는 길입니다. 어제 먹은 닭발의 흔적이 여기에 또 묻어있어. <laughs> 어, 일요일이라서 되게 조용한데 저희는 이제 열흘 가까이 다가온 서울 컬렉션 어, 막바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무대의 음악을 선정하기 위해서 어, 회의가 있는 날이에요. 어, 안녕. 잘 하고 있어?
음.
음악을 고르고 있군요. 이거 먹어.
진짜?
응.
이어.
나밖에 없지, 역시.
어, 진짜.
이 인형은 누구야? 여자친구야?
어.
새로 사귄 여친인가 봐.
음.
잘 어울린다.
아니, 어제 결혼식 갔다가 조카 거를 실수로 갖고 왔거든?
음, 이거 좋다.
이 노래?
어.
그지?
뭐야 이거? 무슨 노래야?
근데 중간에 이렇게 팍 치고 들어오는 것도 괜찮네.
그냥 이 쇼 음악 전체를 예를 들어 그 바이올리니스트한테 이걸 줬어. 그 바이올리니스트가 알아서 애드립을 하는 거야.
여러분, 어떤 퍼포먼스가 있으면 좋을까요? 어... <laughs> 갑자기 음악 잠깐 꺼줄 수 있어?
음,
내 생각엔 쫄쫄이를 입는 거야.
음,
검정색 아예 쫄쫄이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하고 검정색으로 해가지고 춤을 추는 거야.
음.
음표처럼.
재밌는데 그거는 조금 더 conceptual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쫄쫄이 옷 만드는 게 더 힘들겠다. 음, 오케이. 먹는 건 뭐예요?
아, 지금 커피.
그럼 전투 식량, 식량이야? 전투 식량이야? 이야, 진짜 크다 얘. 되게 취향이 이상하시네요. 커피 한 모금, 트레비 한 모금, 핫식스 한 모금 뭐예요?
아, 그러면은 집중이 빡 돼.
어제는 닭발, 그저께도 닭발, 오늘은 게장. 그냥 살 찌고 말겠다는 거죠?
나 마실 거야?
말이라고 빨리 따라.
아, 빨리 따라.
<laughs> 말이라고 주세요. 너무 많다. 원샷 하기 힘들잖아 그러면. 일요일 고생하셨습니다. 영상 첫날이라 얼굴 크기가 너무 달라졌어. <laughs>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짜! 양념게장. 간장게장. 얘가 큰 사이즈가 큰 사이즈가 아닌 것 같다 근데. 오빠 그냥 입에 앙 무는 거지 이런 거 젓가락으로 먹는 거 아니야. 아구살. 오!
어.
살은 합격. 여기는 볶음밥조차도 약간 흐리멍텅하네요. 그치? 여기는 저희 동네에 있는 포차예요. 여기서 우리가 가장 영하다. <laughs> 어디 가도 우리가 요즘에는 <laughs> 연장자인데 여기서는 우리가 가장 막내다. 집 나간 며느리도 집, 집에 들어오게 한다는 어, 연어 친구랑 먹으러 왔어요.
전어 안 먹은 지 진짜 몇 년 됐다.
어, 맛있겠다. 어, 어떡해. 맛있어?
존나 맛있어.
아, 이런 거 진짜 먹으려고 우리가 돈을 버는 거지.
장난 아니야.
야, 짠. 이. 진짜 여행은 돈이 아니고 진짜 용기가 더 중요해. 어떻게든 가면 어떻게든 살거든.
나는 내가 개업하기 전에 나는 여름 휴가, 겨울 휴가 다 갈 줄 알았어.
어.
지금 휴가를 삼 년째 안 가고 있잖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도 <laughs> 먹고 살려고 의술하는 것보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말하겠습니다. 제일 두려운 건 칭찬만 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는 나의 원동력은 사실 악플이야. 무차별적인 악플은 좀 아니지만 좀 뭔가 대안이 있는 악플은 어, 큰 발전의 발판이 되지.
꼭 집어주는.
정말. 술 먹고 해장은 새우 프레즐. 야, 맛있겠다. 새벽에 피자 먹고 싶으면 이걸로 약간 대체 가능해. 음, 맛있다. 인생 뭐 없어. 먹고 살려고 하는 거야.
그럼 먹고 빼면 되지 뭐.
<laughs> 먹고 빼면 돼. <laughs> 오늘 비타민 주사도 맞고 피부 관리도 받고 이제 미용실에 갈 거예요. 안녕. 오늘은 야근이 오랜만에 너무 잘 되네요. 야근하는데 조금 졸리니까 옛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 블로그입니다. 이곳에서는 제가 운영하는 치유의 옷장 브랜드 소식도 보실 수 있고 제가 쓰는 일기를 보실 수도 있어요. 루이비통의 이천십일 년 에프더블유 상품이었는데 이 신발 아직도 집에 있어요. <laughs> 지금 제가 들고 있는데 엄청 커, 커 보이죠? 이때는 미니백보다는 이 정도 사이즈의 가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가방들이 유행했거든요. 제가 이천십일 년도 그럴 때는 이렇게 신발이 둥근 코가 유행을 많이 했어요. 요즘에는 뾰족한 거 신죠, 아주. 아, 내가 이천십일 년도 가을에 파리에 가서 이렇게 떨궈버렸던 사람은 누구지? 어떤 남자였지? 저기 한강에서 사람들 자전거 타는 것도 보여요. 저거 봐봐. 나도 저거 타고 싶어. 저거 뭐지? 나도 놀고 싶어.
혹시라도 못 본 게 있을까 싶어가지고 몇 번씩 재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천 개가 넘는 이메일을 보내주셨거든요. 이거를 제가 진짜 하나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다 읽어봤고요. 처음에는 그냥 여러분들 맛있는 거 사주고 싶어서 음, 재밌을 것 같아서 치유 서포터즈를 모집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의 지원 서류를 보고 나서 어, 정말 책임감이 막 느껴지고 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단순히 이게 청담언니 치유 채널을 홍보하는 그런 작은 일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좀 더 큰 일을 도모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 이런 게 말이 될지 모르겠는데 패션으로 우린 지구를 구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 지구를 구하는 패션 수호대? 지금은 새벽 몇 시지?
세 시 삼십삼 분 삼삼삼.
와, 세 시 삼십삼 분인데 참 되게 감동적인 이야기들이 많아요. 이렇게 새벽 두 시 사십일 분에 지원 서류를 보내준 강준이, 서강대 강준이, <laughs> 서강대 동안이구나. 미안해. 이분은 개인 브랜드를 만드는 게 자신의 목표래요. 제가 만들고 싶은 브랜드는 내면의 상처, 흉터, 고립감, 소외감 등 부정적이게 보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당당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옷을 만들고 싶습니다. 어, 사실 옷이라는 것은 가리기 위해서 입는 게 일차원적인 생각이거든요. 이 친구는 그걸 다 드러내고 싶은 옷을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드러내는 것과 가리는 것의 그 사이의 역설을 어떻게 표현을 하실지 그 답변이 너무나 궁금합니다. 벌써 아침이 왔어요. 근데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역시 여기는 버버리 매장이고 저희 사무실 전망 되게 좋죠. 졸려가지고 뭐 눈이 감기려고 해요. <laughs> 눈이 안 떠져. 아, 너무 힘들어. 이쁘게 나와?
아니.
이쁠 리가 없지.
음, 근데 안 이뻐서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
아니야, 예뻐야 돼요. 나는 예쁘고 싶다고요. 이렇게 하면 좀 괜찮아?
얼굴에 보인다. 아이, 안 가려져.
이렇게 하면 좀 괜찮아?
가려지지 않아. 이러면 좀 괜찮아.
<laughs>
그래서 왜 그렇게 밤을 새면서까지 열심히 봤니?
그 질문은 마음에 들지 않아. 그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많이 있었니?
그게 그런 거 아니에요.
뭐라고?
그것도 내가 원하는 질문이 아니에요.
원하는 질문이 뭔데? 어떤 대답이 하고 싶은데?
그런 거 없어요. 내 심금을 울리는 질문 해봐요.
나는 지금 제정신이 아니야. 왜냐하면 밤을 샜으니까. 어지러워. 동파고가 지금 귀에 이어폰을 차고 있어가지고 제 소리를 못 듣는 것 같아요. 병렬이 병렬이
응?
안 들리지?
응, 들려.
안 들리잖아. 오빠 왜 이렇게 잘생겼어?
무슨 소리야?
오빠 얘기 계속하고 있는데 못 들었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아, 종아리 종아리 둘레 맞아.
제 종아리 둘레를 다짜고짜 왜 재요? 갑자기 종아리 사이즈 체킹 당했어요. 저는 그러면은 이제 디자인실을 퇴근하고 유튜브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와, 하늘 오늘 실화예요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예쁜 날 나는 일만 해야 하다니 너무 속상해요. 이게 엄마가 해놓은 멸치볶음인데 진짜 미친 듯이 맛있어요. 음. 큰 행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밥을 안 먹으니까 일이 안 돼. <laughs> 그리고 제가 오늘 세수를 못한 건 안 비밀이에요. 한 숟가락만 더 먹을까? 딱 한 숟가락만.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열심히 또 일을 할 거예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일하는 게 너무 행복해요. 유튜브 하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옷 만드는 것도 너무 행복하고 난 너무 내 일을 사랑해. <laughs> 언제부턴지 모르겠는데 내가 무엇인가를 할 때 항상 행복하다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응! 혀 깨물었어. 아! 열나 아파. 그래도 나의 식사를 방해할 수 없지. 이번 주는 제가 패션위크를 준비하는 마지막 주간이기 때문에 이번 주 뭐해 이런 연락이 되게 많이 왔는데 계속 일만 할 것 같다고 약속을 하나도 안 잡았어요. 절대, 특히나 술 약속은 절대 안 할 거예요. 이번 주는. 이번 주만 참으면 다음 주에 얼마든지 놀 수 있고 난 클럽도 갈 거니까. 그래도 야식을 먹으면서 살이 조금이라도 덜 찌는 노하우라면 밥 알이 정말 으깨지고 있는 그 과정이 느껴질 정도로 밥을 천천히 먹는 거. 한 알 한 알들을 꼭꼭 씹어서 그게 이렇게 톡톡 그 밥알이 터지는 그 느낌을 천천히 음미해야 돼요. 아무래도 소화도 좀 빨리 되고 같은 양을 빠르게 먹은 다른 사람보다는 조금이라도 살이 덜 찌는 방법이, 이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이야기예요.
저 되게 어렸을 때는 햄버거, 피자 이런 패스트푸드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나이 드니까 밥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가끔 이제 많은 분들이 자기가 이렇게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기도 하고, 음, 내가 예전에는 이거 싫다고 했는데 지금 좋다고 하면은 내가 뭔가 위선적인 사람 같고 거짓말쟁이 같고 이랬다 저랬다 줏대 없는 사람 같잖아. 근데 우리 밥 먹는 취향도 어느 날 갑자기 무슨 큰 계기가 있어서 뭐 갑자기 슈퍼 울트라 특급 쌀이 나와서 갑자기 패스트푸드보다 쌀밥이 좋아 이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어느 날부턴가 내가 밥을 더 땡기게 되고 패스트푸드를 예전보다 덜 먹게 되고 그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어떤 이념이나 그런 삶의 변화에 대한 가치도 그 바뀐 식성처럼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또 이렇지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패션 취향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예전에는 되게 딱 달라붙고 무조건 밖에 나갈 때는 하이힐을 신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했고, 몸에 좀 쫙 달라붙고 좀 나의 glamorous한, 내가 또 glamorous하니까 그런 옷들이 가장 예쁜 옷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약간 숨길 줄 아는 그런 옷들이 좀 더 매력 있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예전에 제가 잘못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때는 그게 가장 예뻤던 나였고 지금은 그거 역시도 꼭꼭 소화시킬 수 있는 내가 된 거죠. 제가 이렇게 새벽 세 시에 야식으로 치킨이 아닌 이렇게 쌀밥을 먹게 될 줄은 누가 알았겠어요. 게다가 멸치볶음이랑. 엄청난 내적 골-, 갈등이 생겼어. 계란말이가 딱 한 개 남았어요. 밥은 다 먹었거든? 한 숟가락 더? 음, 안 먹을 거야. 과감하게. 다 끼라고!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거 아닌가? 아, 이거. 저는 이제 포도를 먹으면서 블로그에 일기를 쓸 거예요.